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각이 2분의 파이인 부채꼴 OAB가 있다. 이때 각 POH랑 각 PHQ랑 똑같대. 자, 야에 의해서 90도 됐나? 왜? 이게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지? 그래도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지? 그래서 90도에서 똑같대. 됐나?
네.
그럼 이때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 했으니까 P점 좌표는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둘 수 있나 없나? 됐죠? 이때 OH 길이가 코사인 세타가 되고. 됐나? 자, 이걸 M이라 할게. OM 길이는 뭐겠노? 그럼 OM 길이는
OFA 코사인 제곱.
또 각을 끼고 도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됐노? 그 다음 MH 길이는 뭐겠노? MH 길이는 MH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됐나?
네.
그 다음 OQ 길이는 얼마고?
1.
어? QM 길이 나왔네. 피타고라스 제곱 빼기 제곱이지. 1 마이너스 코사인 4제곱 세타의 루트. 됐나? 그러면 삼각형 S세타 넓이는 밑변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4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게 밑변이지. 높이는 코사인 제곱이지. 됐나? 삼각형이니까 또 뭐 곱해줘? 2분의 1 곱해야지. 이게 S세타야. 됐나? 자, 그러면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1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이지. 루트 밖으로 나올 수 있네. 됐지? 자, 이걸 뭘로 나누라 했노?
세타.
보이나? 오, 세타로 나눠보자. 하트, 하트 하면 약분 되겠지. 세타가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되겠지? 얼마고 이거?
D 1.
끝.